예, 저 투사로 걸려고 거의 마음 정했어요, 형님들. 근데 지금 바로 안 가고 조금 이따 가려는 거야. 아, 근데 진짜 고민 진짜 많이 된다. 이게 형들 클체 하는데 저는 이렇게 고민할 줄 몰랐거든요. 근데 막상 클체 하려니까 왜 이렇게 고민되냐? 딱 이거야. 그냥 지금 고민이 원거리는 돈, 투사 가기엔 해보고 싶긴 해. 투사는 해보고 싶긴 한, 근데 다엘 또한 못 버려. 딱 이거예요. 지금 이거야. 저는 투사가 형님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꾸리진 않아. 제가 만약에 투사 바꾸면은 보여드릴게요, 그거를. 근데 저는 이 투사가 꾸려서 가고 싶지 않다는 것보다는 다엘을 쉽게 못 버리겠어. 이 특히 대시, 눈뽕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랑 그냥 다엘 자체가 뭔가 애정이 더 가고, 다시 다엘 클체 나올 때쯤에 어차피 저는 클체 가도 다시 다엘 올 거예요. 그때는 90일 찍어서 그때쯤이면은 90일 찍어. 그때쯤이면 90일 찍어. 이 신화 스킬로 올 거야. 지금 딱 고민은 이거야. 그 90일 찍을 동안 투사로만 버텨야 되는데 다엘이 너무 생각날 것 같아. 그리고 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전 방송을 해요. 방송을. 뭔가 보여줘야 해. 그런데 지금 원거리 시대예요. 다엘로 뭘 못해. 그러면은 투사라도 가서 뭔가 보여줘야 돼요. 왜냐면은 방송하는 사람 중에 투사 고스펙이 없잖아. 이것 때문에 지금 더 막 생각이 많은 거예요, 형들. 어차피 저는 그리고 형님들 다엘로 다시 올 거예요. 이신화 스킬로. 그 다음에는 클체할 일이 없을 거예요. 신캐릭 빼고는. 야, 진짜 총사 많이 갔다. 이왕이면 파티 주고 때려. 죽을지도 모르니까. 멈추고 대핑에 뒤진다. 야, 대핑에 뒤진다, 이씨. 씨발, 이게 말이 되냐고요. 아, 진짜, 이씨. 아니야, 총사는 진짜 아니야, 형들. 나 돈 없어. 진짜 돈 많이 깨진다니까, 형님들. 대세 따라가다가 나까지 망해. 저는 그렇게 돈 많지 않다니까, 형들. 야, 다 총사네, 다 총사, 이씨. 어? 여기 서 있는 사람 다 총사야. 다엘보단 투사가 아무리 봐도 맞는 것 같아. 그리고 형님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투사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 제가 이번에 투사 가게 되면은 보여드릴게요. 진짜 투사 나름 좋아요, 형님들. 일로 와봐.
<laughs> 내가 약한가? 아무 안 났는데. <laughs> 잠깐만. <laughs> 야, 아무 안 넣었는데 이거 맞냐? <laughs> 아니, 방금 아무 안 넣은 거예요, 형님들. <laughs> 잠깐 아무 한번 넣어보자. <laughs> 아, 이거 가야 되냐, 형들? 투사? 아, 나의 미래라고? 야, 이거 가야 되냐, 이거? <laughs> 근데 몸땡이가 에르도 형님들 그렇게 나쁜 스펙이 아닌데 아무 안 넣고 피가 이렇게 까요. 이거 형님들 투사 좋은 거 하나 알려줄게. 약간 일단 도망가. 때려봐. 뭐 안 걸리는데? 야, 너 세칸 공격 맞지? 이거 안타 그랩. 이게 안타 그랩이에요, 형님들. 이거 안타 그랩 들어가면 5초 동안 방금 못 움직여. 이것도 좋거든, 안타 그랩. 피어는 되게 잘 들어오긴 한다, 근데. 쿨도 짧고. 일단 내가 도망가는 역할이에요, 형님들. 안 풀려요. 저 그랩 안 풀려. 베르는 돼, 근데. 야, 그랩 진짜 잘 들어온다, 이거. 다엘 그랩도 저 정도. 야, 이거 걸렸다. 이거. 이거 지금 5초 동안 이거 베르는 돼. 근데 이거 움직이지 못해. 이거 한 번 걸면 죽는 거 아니야? 야, 근데 세칸 공격 맞아? 왜 이렇게 못 치냐? 캐릭을? 아니, 이거 세칸 공격 맞냐고. 왜 못 치냐고, 캐릭을. 아니, 이거 맞냐, 지금 이거? 어? 야, 캐릭을 치라고. <laughs> 야, 그랩이 잘 들어오긴 하는데 이거 뭐 들어오질 않아. 그랩은 진짜 잘 들어온다, 근데. 아, 지금 피어 안 넣어서 그래요. 아, 피어 안 넣어서 그런 건가? 잠깐만, 이거 좀 고민 좀 해봐야겠는데. 이거 생각보다 좀 세칸 공격 별로 못 때리는데, 이거. 이거 맞아? 아, 근데 진짜 투사 가면은 왠지 후회할 것 같아, 느낌이. 진짜 후회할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서 쉽게 딱 못 정하겠어. 아, 후회할 것 같기도 하고, 씨, 모르겠다, 아직까지는.